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도 커피. 어떤 영상을 올릴까요? 한이는 몇 개 먹을 거야? 이거 떡국 먹는 날이야. 눈이 떨어져?
아니.
제 목표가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이 이름이 뭐예요?
아니.
한이에요? 아니야, 머리 이렇게 하는 게 더 예쁘지 않아? 봐봐.
아니.
아니, 뭐 키우고 있어요?
아보카도.
아보카도 키우고 있어요.
두 개.
두 개?
한 개 보여줄게. 한 개 너, 여기는 잘
<clears throat> 나오고 있어? 좀 오래 있어야 돼. 이렇게 아보카도를 키우고 있어요. 눈 닮았다 이렇게 하는. 엄마 눈 같지?
어.
아보카도 자라 이거. 아니, 여기 싹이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싹일까?
어.
저기다 히터 위에다 놔둬야지. 따뜻하게.
왜?
따뜻해야지 잘 크지.
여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제가 한동안 한 2주 동안 업로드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코로나가 걸렸었거든요. 증상이 심했던 건 아닌데 기침이 되게 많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골방에 갇혀있고 막 이러면서 뭔가 약간 애들이랑 막 노는 거 막 이런 걸 소리로 들으니까 로마 안녕, 일어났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It's 8.
나도 커피. 건강이 최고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국에 계신 부모님 생각을 하면서 살짝 우울함, 엄마도 아, 내가 엄마를 못 보러 가지 못하는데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랑 막 그래가지고 지금에서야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한동안 여러분 제가 영상을 못 올렸어요. 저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계셨으면 죄송해요. 안 기다리셨어요, 여러분? <laughs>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막 이리 와봐.
What?
수염 언제 자를 거야?
Alright, next year.
시험 같은 걸 앞두고 뭐 세수를 안 한다던가 뭐 약간 머리를 안 자르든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잘 되길 기원하는 럭키 수염이래요. 근데 좀 잘랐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그 구정이에요. 구정설이라서 떡국을 끓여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엄마 무슨 만두 뭐 넣어? 김치만두? 아니면 소고기 왕교자? 아니면 소고기? 이게 보글보글 끓고 있네. 그래서 학교에서도 구정에 대해서 배워요. Lunar New Year 해가지고 뭐 이런 등 같은 것도 만들어 오고 2주 동안 영상을 쉬면서 새해에는 어떤 영상을 올릴까 이런 생각을 막 하다가 어떤 영상을 올릴까요? 여러분들이 혹시 저희 영상에 바라는 점이 있거나 그러시면 밑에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로만!
Yeah.
만두 몇 개 먹을 거예요?
만두? 4.
4개? 한이는 몇 개 먹을 거야? 야, 오늘은 시리얼 먹는 거 아니야. 아라야, 너 만두 몇 개 먹을 거야? 응. 매운 만두를 먹겠다네. 매운 만두 4개. 아니야, 안 돼. 오늘은 이거 떡국 먹는 날이야. 떡국 안 먹으면 나이 안 먹어. 8살 안 돼. 엄마 얘기했지? 한국의 설날이면 한국의 설날 룰을 따라야지. 시리얼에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아침에 빵 아니면 시리얼을 먹겠다고. 그리고 요즘 미국에 조류 독감이 유행이래요. 그래서 다 그 닭이나 닭들을 다 살처분해가지고 지금 마트에 계란이 없어요. 지금 몇 주째 계란을 못 먹고 있어요. 한 2주 됐나? 여러분의 2023년 목표는 뭔지 궁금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목표는 뭐예요, 여러분? 하고 싶은 일들이 되게 많은데 일단 영주권이 올해 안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를 뵈러 가는 거, 연세가 많아가지고 조금 많이, 조금이 아니라 많이 걱정을 하고 있어요. 미나 전시를 하고 싶은 거 어디서든 저희 거실에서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목표, 올해 뭘 하고 싶어?
엄마가 $10.
이불도 개고 신발 정리도 하고 그래야지 돈을 모으지. 아무것도 안 하면 돈이 안 떨어져요. 하늘에서 봐봐, 지붕 봐봐. 돈이 떨어져? 응?
아니.
너가 뭘 해야지 돈이 떨어지는 거지? 엄마가 한이한테 조금 바람이 있어, 올해.
뭐?
한국어를 조금 더 잘하는 거? 할 수 있어? 한국어 왜 열심히 해야 돼?
엄마하고 얘기할 수 있어.
그리고 아니야, 중요한 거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이야기를 못 한다는 거야.
할머니 이빨 없어?
이모들 이야기를 못 한다고. 일을 못 하.
엄마, 할머니 이빨 없어?
어? 할머니 이빨 있어.
엄마 할머니 이제.
아니야, 가서 그러면 할머니한테 할머니 이빨 있어요? 물어봐야 되는데 한이 영어 한국어 못하면 할머니랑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치? 할머니 할아버지랑 대화하려면 한국어를 해야 돼. 야옹? 야옹이 우리 야옹 소리가. <laughs> 야옹아, 야옹아, 야옹이가 너무 크네. <laughs> 야옹아, 응? 2023년도에 아라 뭐 하고 싶어? 목표가 뭐야?
몰라.
어?
그냥 볼리볼 팀에 들어가는 거.
목표? 볼리볼 팀에 들어가는 거? 아라 푸는 거 도와줄 거야? 어디가? 저, 야! <laughs> 빨리 와! 아라야, 떡국 먹자. 이거 가져가 이제. 원.
Go sweet pig.
각자 원했던 이제 고기가 있으니까 남편은 소고기 만두. 아라 아빠는 소고기 만두. 야! <laughs> 아빠는 소고기 만두. 그리고 한이는 소고기 만두랑 김치 만두.
난 김치만두만.
김치 만두만. 알았어. 만두 6개? 아, 잠깐만.
아니, 4개.
4개만? 이 만두가 엄청 조그만하게 생겼어. 한국에서는 떡국을 먹어야지 나이를 먹는데 그래가지고 떡국을 먹는 거야. 한 살 먹고 싶어?
이거 내 거야? 응.
난 안 먹고 싶은데. 떡국도 김치와 함께. 알아, 엄마가 만든 김치 맛있어?
응.
맛있어요? 국물이 엄청 진하지? 홍합을 많이 넣었더니.
응.
어때?
맛있어.
맛있지? 소금 하나도 안 넣었거든? 근데 이렇게. 새해 목표가 뭐야?
목표?
Sleep more.
No, just make a stable business.
나 알아. 나 뭐야?
Stable business?
아.
엄마 나 뭐가 나 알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라는.
나는 by the end of this year braces 쓰고 있는 거.
됐어. 이빨 교정? 그거 할 거잖아.
응, 할 거야. 그래, 그거 그때 쓰고 있다고.
한이는?
Star Wars.
그래, 아비가일 집에 누구누구 가? 또.
Hey, let me just get one.
야, 이거 먹어.
Yippee. Yippee, yippee, yippee.
해.
내 생에 제일 어려운 이름은 윤경.
응. 친구들이 엄마 이름 발음할 수 있어?
아니.
오빠.
나도 잘 모르겠어.
아말.
감.
아, 윤경 해봐.
윤경.